안녕하세요. 코인반점 김사장입니다. 네, 지금 시간 4월 23일 수요일이고요. 오전 10시 반이 지나고 있죠. 자, 비트코인이 최근 이틀 만에요, 무려 10% 이상 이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면서 오늘의 급등 종목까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요, 아크 무려 36%, 바로 이어서 UX링크 31%, 자, 그리고 다음날 15일이죠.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. 잘 보세요. 시빅 17%, 알파쿼크 무려 43%, 자, 바로 이어서 팬들 19%, 아래쪽에 빅타임 23%, 자, 다음날 16일 수요일이죠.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%. 자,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타점 잡아드린 이 아크, 기억하시죠? 잡자마자 19% 수익까지. 자, 지난 일주일 동안 누적 200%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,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 이번 주는요, 이 종목 선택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인데요. 이 정보방에서 100% 무료로 이 급등 종목들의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이러한 수익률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수이 가져갔습니다. 자, 지금 1시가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딱 제가 핵심 포인트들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자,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딱 30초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. 자, 우선 수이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, 자, 여기죠. 여기서 올해 초까지 거의 200%가 넘는 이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주었던 종목인데요. 자, 이번에 다시 한번 지난 이 폭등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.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미리 그어드린 이 세 개 가로줄들 보이시죠? 자, 요것들은 이 지지나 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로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지난 움직임부터 보시게 되면 올해 1월부터 이번 달까지 4달 동안 이어진 긴 하락 추세선 위쪽으로 돌파하는 이 유의미한 움직임이 포착이 됐죠. 자, 어제만 하더라도요, 무려 20%가 넘는, 최근에 아래쪽으로 이탈을 했던 3,200원 매물대 위쪽으로 단숨에 회복하는 이 상승 추세 전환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실제로 최근에 이러한 패턴으로 잡아들였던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나와주고 있고, 지금 이 수익코인도 마찬가지로 이제부터 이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요, 지금 현재 노란색 60일선 보이죠? 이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을 해준 다음에 이 매수세도 어제부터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만큼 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더불어서요, 5일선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이시죠? 이 추가 상승 신뢰도가 또 높은 점 하나는 5일 이평선과 이 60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다 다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더 강력한 급등을 쏴주는 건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이러한 핵심 근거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, 자, 일단 바로 위쪽에 있는 주요 매물대 4,800원까지, 자, 요 구간, 그쵸? 자, 잘 보시면 여기가 121선이랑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는 무조건적으로 갈 거라고 보고요. 자, 그리고 이어서 참고로 수익코인요, 시가총액이 무려 12조 원이 넘는 굉장히 큰 대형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4,800원 요쯤 되면은 이 세력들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전처럼 이렇게 쌓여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최소 6,800원 부근까지는 급등을 쏠 거라고 보기 때문에, 자, 지금 기회는 정말로 역대급 기회, 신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죠? 이 11월 초부터 1월 초까지 이 두 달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200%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던 것처럼 이 지금의 자리도요, 이전의 상승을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분명히 나올 겁니다. 자, 아무튼 비트코인이 다시 1억 3천만 원을 돌파한 지금 시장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장인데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수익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급등 종목들까지 정보방에서 100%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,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 공유를 해드리는 이 실시간 타점 한 번만이라도 따라보실 바랍니다. 장담컨대요. 진짜 딱 하루만 잘 따라오셔도요. 지금 보신 이런 폭발적인 수익들 있죠. 전부 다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수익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